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초 여자입니다. 친구 소개로 만난 한 살 연상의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이제 만난 지 일 년 정도 되고요. 제 남자친구는 친구들 앞에서나 밖에서 데이트를 할 땐 정말 착하고 다정하고 친구들과 술 약속이 있을 때에도 제가 걱정하지 않게 카톡과 전화도 잘하고 약속한 시간까지만 친구들과 놀고 무슨 일이 있어도 제 약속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완벽한 제 남자친구한테도 딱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말하기 부끄럽지만 바로 둘이 모텔만 가면 달라집니다. 모텔에 들어가면 보통 입구 쪽에 셀프바라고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쿠키나 음료수를 자유롭게 가져가라고 세팅되어 있잖아요. 남자친구는 들어가자마자 셀프바에 있는 과자나 음료를 세네 개씩 챙깁니다. 먹고 싶은 거 한두 개가 아니라 종류별로 여러 개 챙깁니다. 손이 모자라면 저보고 같이 좀 들자며 큰 소리로 말합니다. 저는 너무 창피해서 바로 방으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아예 제가 가지고 있던 가방을 빼서 꾸역꾸역 담습니다. 남자친구의 그런 모습이 보기 싫어 그냥 혼자 방에 올라가는 편입니다. 방에 들어가서 남자친구가 가지고 온 걸 보면 물 다섯 병, 처음 보는 브랜드의 작은 캔 음료수 열 개, 과자 한가득, 카운터에 있는 주인분이 뭘 그렇게 많이 가지고 가냐며 면박을 준 적이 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냥 실없이 웃으며 제가 목이 많이 말라서요. 이거 무료 셀프바인데 그냥 좀 가지고 갈게요. 합니다. 그럴 때마다 어찌나 창피한지. 솔직히 호텔도 아니고 모텔의 셀프바 그저 그렇습니다. 처음 들어보는 음료수에 과자에 질도 안 좋은데 방에 올라와서는 그걸 꾸역꾸역 먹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 먹으면 다행입니다. 솔직히 그 많은 걸 어떻게 다 먹나요? 꾸역꾸역 먹다가 남은 과자는 봉지를 다 뜯어버리고 남은 음료수는 어떻게든 마시다가 나가기 전 재사용 못하게 캔 뚜껑을 다 뜯거나 화장실에 버리고 갑니다. 여기에서만 끝난 줄 아세요? 들어가자마자 에어컨을 켭니다. 여름이던 겨울이던 상관없이 에어컨 온도를 십팔 도로 맞춥니다. 그래도 그나마 지금은 제가 춥다 춥다 하니까 겨울엔 에어컨을 안 틀고 대신 더워 죽으라듯 보일러 온도를 높여놓습니다. 그마저도 덥다 하면 에어컨을 킬까 무서워 더워도 참고 있습니다. 또 여름에는 모텔에 준비된 아이스크림 여러 개를 가지고 와서 먹지도 않고 다 버리고요. 모텔의 조식이라고 식빵과 잼이 있는 곳에서는 정말 식빵 한 봉지 다 구워오고요.
잼은 종이컵 두 개에 가득 담아와서 먹다가 버립니다. 음식 가지고 먹지도 않는 거 왜 그렇게 하냐고 창피하다고 하면 내가 없으면 안 먹는데 서비스로 먹으라고 놔둔 건데 오히려 저보고 왜 이렇게 예민하냐며 따집니다. 마지막으로 모텔에서 쉬다 나갈 때 항상 저보고 먼저 씻으라고 하고 맨 나중에 씻는데요. 그 이유는 남자친구가 다 씻고 나면 바닥 화장실에 샴푸며 린스를 바닥에 덕지덕지 뿌려버립니다. 또 모텔 용품인 화장실 휴지와 각 티슈 안에 있는 티슈를 다 빼서 제 가방에 다 넣어놓습니다. 남자친구가 말하길 내가 내 돈 내고 객실용품 쓰는 건데 뭔 상관이냐. 내가 사, 오만 원 내고 이용했는데 그 돈이 아까워서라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정이 뚝뚝 떨어집니다. 이런 점만 빼면 정말 좋은 남자친구인데 아직 학생이고 사귀면서 사랑을 나누는 건 당연하니 모텔을 안 갈 수도 없고 정말 좋은 사람인데 모텔만 가면 이럽니다. 남자친구를 고칠 방법은 없을까요?